오늘은 평창강 인접해 있는 급매로 나온 좋은 가격의 토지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화면에 표시된 위치에 약 이천오백 평 조금 넘는 면적입니다. 농사 토지로 꽤 넓은 면적이고요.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조그만 마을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. 백 미터 정도 앞쪽으로 바로 평창강이 접해 있습니다. 토지에서 이렇게 바로 앞쪽으로 나오면 이 차선 국도가 보이고요. 그리고 앞쪽으로 또 평창강까지 이렇게 강이 아주 넓고 좋은 강이 앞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농사 토지 넓은 면적 이천오백 평이지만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. 정말 급매가로 나온 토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강 쪽으로 보면은 작은 배도 하나 보이죠. 여기 평창강은 다슬기도 많고요. 민물고기도 많고 강이 아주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토지하고 가까운 거리 백 미터 정도 나오면 되고요. 평창 읍내도 좀 가까운 거리입니다. 토지 위치는 화면에 표시된 위치, 조금 안쪽에 이렇게 아늑한 자리에 토지가 위치해 있습니다. 조금 멀리서 봤을 때의 토지 면적 표시 대략 해 보았는데요. 아, 앞쪽으로 이 차선 국도가 쭉 보이죠. 강 따라서 이 국도는 평창 읍내하고 그리고 영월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국도로 보시면 되고요. 읍내도 가깝습니다. 앞에 백 미터 정도 나오면은 아주 넓은 평창강까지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. 화면 보시면은 토지의 대략적인 면적 표시를 해 보았습니다. 대략적인 면적 표시니까요. 참고만 좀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전체 토지 면적 팔천오백육 제곱미터입니다. 어, 평수로는 이천오백칠십삼 평 되겠습니다. 지목, 지목은 전이고 보전관리지역에 들어갑니다. 토지에서 평창 읍내까지가 십 분 정도 걸립니다. 평창 읍내 가시면은 시골장도 열리고요. 농협, 농협 마트도 있고 의료원까지 이렇게 읍내가 가까이에 위치해 있고요. 어, 토지 백 미터 앞에 평창강 말씀드렸고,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는 이천오백 평 좀 넘, 넘는 넓은 면적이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농가주택 짓고 이렇게 귀촌해 보실 분들, 이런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요. 현재 밭에는 오미자하고 그리고 이 현재 토지에는 곤드레하고 고추를 좀 심었고요. 위쪽에는 오미자도 농사를 좀 짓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봤을 때는 농가주택 하나 짓고 귀촌하셔가지고 오미자 같은 이런 특수작물 좀 해보실 분들, 이런 분들에게도 좀 추천을 드리고요. 토지 옆쪽으로는 전원주택도 꽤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, 어, 이렇게 좀 개발을 목적으로 하는 토지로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토지도 아늑하고 또 약간 위쪽부터는 강도 좀 어느 정도 조망이 되니까, 어, 이렇게 개발해서 뭐 택지 형태로 이렇게 사용하실 분들, 이런 분들에게도 좀 추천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토지 위쪽에서 봤을 때의 대략적인 면적 표시, 어, 이렇게 대략적으로 표시를 해보았는데요. 전체 이천오백 평 좀 넘는 면적이고요. 한 중간 정도부터는 아래쪽에 평창강이 살짝 조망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위쪽에는 오미자 이렇게 농사를 좀 짓고 있고요. 양쪽으로 또 뒤쪽까지 낮은 산이 접해 있어서, 어, 이렇게 안쪽은 좀 아늑한 그런 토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오늘 보여드리는 토지, 농사 토지로는 뭐 적은 면적은 아닙니다. 이천오백 평이 좀 넘으니까요. 현재 고추 농사 또 곤드레, 어, 위쪽에는 오미자 이렇게 키우고 있고요. 잠깐 토지를 조금 더 가까이서 좀 보여드리면은요, 맨 위쪽부터 이렇게 앞쪽으로 쭉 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넝, 덩쿨 올라와 있는 거, 여기는 오미자 농사이고요. 네, 보라색 꽃 피어 있는 게 곤드레입니다. 그리고 곤드레 옆쪽으로 길게 여기 고추 농사도 꽤 이렇게 한 천 평은 짓는 것 같은데요. 토지에서 바로 앞쪽으로 조금만 나오면은 이 차선 국도 읍내까지 가는 길이고요. 백 미터 앞에 평창강. 평창강 여기 나오시면 다슬기는 정말 실컷 주실 수가 있고요. 어, 쏘가리도 많습니다. 꺽지, 또 매자 이런 민물고기들 실컷 잡을 수 있고요. 네, 아주 폭이 넓은 평창강 바로 앞쪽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. 강도 가깝고 또 이 차선 국도도 가까이 위치해 있고요. 왼쪽으로는 집들이 여러 채 좀 보이죠. 네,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산이 접해 있어서 토지는 좀 아늑한 위치, 전체 이천오백 평 좀 넘는 면적이고요. 네, 여기 하우스부터 해서 위쪽으로 쭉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토지는 거의 평지로 보시면 됩니다. 보라색으로 보이는 거는 곤드레고요. 네, 고추도 이렇게 크게 농사를 짓고 있고, 네, 콩도 심은 것 같고요. 네, 위쪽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면서 전체 농사를 다 짓는 토지입니다. 네, 위에 여기 덩굴 올려놓은 거 한 다섯 줄 정도 보이죠? 이건 오미자입니다. 오미자 농사도 뭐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평창은 오미자 농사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. 네, 이렇게 지금 오미자 넝쿨 올라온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오미자도 뭐 특수작물 중에 하나이면서 요즘에는 이 효소로 담아가지고 엑기스라고 하죠. 효소를 많이 팔더라고요. 네, 오미자 농사도 한번 생각해 볼만 하고요. 네, 현장에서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 위쪽으로 보이는 토지, 하우스하고 봤을 때 하우스 위쪽으로, 그리고 여기 앞에 차 한 대 서 있죠. 여기 곧 보면은 대추나무가 좀 몇 그루 서 있는데요. 여기까지 좀 땅이 접해 있습니다. 네, 마을 도로까지 땅이 일부 좀 들어가 있다고 보실 수 있겠고요. 마을 도로 접해서 여기 하우스부터 해서 위쪽으로 쭉, 네, 전체 이천오백 평 좀 넘는 면적입니다. 꽤 넓은 면적의 토지.
네, 고추 농사도 넓게 짓고 있고요. 네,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 보라색으로 보이는 꽃, 이거는 곤드레입니다. 저도 곤드레 꽃을 산에서는 좀 봤는데 이렇게 전체 이렇게 심어 놓아 보니까 보라색 꽃이 꽤 이뻐 보입니다. 네, 저희 곤드레 나물밥 해먹는 그 곤드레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곤드레도 꽤 넓은 면적으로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고요. 네, 고추하고 위쪽에 오미자 덩쿨, 오미자 농사까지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, 어, 귀촌하셔가지고 농가주택 짓고 이렇게 농사를 지어 보셔도 좋고, 좋을 것 같고요. 택지로도 이렇게 개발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요즘에 뭐 한 열 평, 열다섯 평 이렇게 조그만 주택들 아주 많이 선호를 하니까, 네, 집 지으시는 사장님께서는 뭐 이런 거 아주 싼 토지 사가지고, 어, 택지 형태로 개발을 해보셔도 뭐 아주 괜찮은 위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전체 이천오백 평 좀 넘는 면적입니다. 오늘은 평창강 인접해 있고 평창 읍내도 가까운 토지를 하나 보여드렸습니다. 전체 이천오백 평 좀 넘는 면적이지만 평당 매매 단가가 아주 급매가입니다. 이 정도 가격이면은 여기 강 가까이에 있는 토지치고는 아주 급매가의, 어, 토지 금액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영상 잘 검토해 보시고 보러 오시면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